올겨울 어떤 아이템을 가장 기다리셨나요? 저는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이 아이템을 기다렸어요. 바로 샤넬의 로고 머플러. 먼저 시크한 블랙 컬러예요. 그리고 부드러운 베이지 컬러도 있답니다. 두 가지 컬러가 정말 다른 매력이죠? 베이지 컬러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부드러운 부클 소재가 정말 포근해요. 이 폭신한 질감이 느껴지시나요? 아이코닉한 로고 패턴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요. 끝단 마감까지 정말 완벽해요. 블랙 컬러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훨씬 세련된 느낌이죠? 같은 부클 소재지만 컬러 덕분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화이트 로고가 선명해서 이 확실한 포인트가 되어준답니다. 꼼꼼한 마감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최고급 캐시미어 혼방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볍지만 정말 따뜻해요. 오래도록 함께 할 수 있는 퀄리티예요. 가볍게 숄처럼 어깨에 걸치면 우아한 느낌을 줄 수 있고 이렇게 조끼처럼 연출해도 정말 예뻐요. 화이트 컬러는 얼굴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효과가 있어요. 코트 위에 툭 걸치기만 해도 스타일 완성! 어떤 데일리룩에도 찰떡같이 어울리죠? 눈 오는 날 이 머플러 하나면 로맨틱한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추운 겨울밤에도 따뜻함과 스타일 둘 다 놓칠 수 없으니까요. 연말 파티룩 같은 특별한 날에도 완벽하게 어울린답니다. 실내에서도 가볍게 두르기 좋아요. 정말 만족도 이백 퍼센트인 아이템이에요. 오, 이렇게 고급스러운 패키지에 담겨 있어서 소중한 사람을 위한 선물로도 정말 추천해요. 연말 선물이나 새해 선물로 딱이죠. 물론 한 해 동안 수고한 나를 위한 선물로도 최고고요. 여러분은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